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5 글로벌 서버 256강 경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서 로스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분과 오른쪽 분, 이제 오른쪽 분은 원탱이었고요. 왼쪽 분은 투탱이지만 그냥 죽창 고기동 날빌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도구로가 있었고 이제 고기동 캐릭터들이 많이 눈에 보였습니다. 일단 선배는 무난하게 됐고 왼쪽 분은 그냥 젤다 픽을 하면서 이제 날비를 준비하셨고 오른쪽 분은 그래도 주구라 픽을 하셨습니다. 일단 밴 픽 자체는 무난하게 고기동 캐릭 위주로 하셨고 오른쪽 분은 이제 기동력은 좀 떨어지지만 debuffer 캐릭터들 3명을 픽하면서 일단 왼쪽 분은 힐러가 있었고 오른쪽 분은 힐러가 없는 로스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에이 플러스 아이리스가 있다 보니까 먼저 왼쪽 분이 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로 아이리스 자댕을 활용을 해서 암살을 노리고요. 참고로 이제 오른쪽 분의 린은 방어력 자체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일단 변신했고 방어력은 600 정도, 그리고 육성이긴 하지만 확실히 방어력이 좀 낮았고 그 외에 이제 캐릭터들은 그냥 무난무난한 세팅이었던 것 같습니다.
計画通りだ。
일단 린한테 뭐 초절을 줄 수 있는 캐릭터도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소피아 같은 캐릭터도 없다 보니까 그냥 왼쪽 분이 여기서 린 암살을 노릴 줄 알았는데 일단 변신을 하고 평타를 쳐서 주구라의 체력을 조금 깎습니다. 또 왼쪽 분도 이제 정말 머리가 능지 좋게 확실히 이 히에이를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これが 魔族の力 だよ。
자, 이렇게 되면 두 번째 턴에 왼쪽 분이 다시 평타를 쳐서 주구라의 체력을 조금 더 깎고요. 그리고 이제 호위무시 사왕 염살검 스킬을 써서 뒤에 있는 기동력이 가장 좋은 캐릭터 젤다를 암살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동력 싸움 면에서 왼쪽 분이 엄청나게 유리해지기 때문에 히에이가 이제 주구라의 체력을 깎으면서 젤다까지 잡는, 힐러가 없어서 굉장히 날카로운 한수였고 천티가 터지는 바람에 젤다가 이제 공격 스킬을 써서 주구라까지 잡는데 성공합니다. 그래서 리스킬이 블러드 댄스, 굉장히 뭐 아프게 들어갔고 왼쪽 분이 이제 블러드 댄스 자체 데미지는 나쁘지 않았고 여기서 이걸 쓰는데 오, 이거 죽을 뻔했다고 봅니다.
これが魔 族の力だよ。私を信 じて。
디드리트가 기적의 바다를 써서 젤다를 자살시킬 수도 있었고 디드는 린을 잡는데 성공. 이렇게 되면은 이제 교환 싸움 면에서 왼쪽 분이 엄청나게 이득을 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히에이와 젤다, 그다음 디드리트 콤보 자체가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計画
이제 보젤로 디드를 잡기 위해서 악몽, 그리고 리코리스 변신 후 각성기. 어떻게 보면 왼쪽 분 조합에 리코리스가 그렇게 어울리는 캐릭터는 아닌데 리코리스 대신에 뭐 다른 죽창 딜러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디드리트 잡기 위해서 평타. 그다음 덕분에 이제 젤다가 숨바꼭질을 터뜨릴 수 있게 되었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디드리트를 잡는 데는 성공을 하지만 젤다가 이제 보제를 잡으면서 경기가 사실상 마무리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힐러도 없는 상황에 이제 3대 1인 상황. 게다가 리실 혼자서는 사실상 여기서 이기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에 블러드댄스 체력이 혹시라도 좀 높아가지고 블러드댄스 한 방에 젤다를 잡을 수 있었으면 얘기는 몰랐는데 결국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これが魔族の 力だよ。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영상 픽 밴입니다. 일단 선 후공 바뀌었고요. 자, 서풍 초소에서 시작됩니다. 선ban 동일하고 선pick도 동일합니다. 이거 노탱으로 만들고 아예 날빌로 만들어 버리셨고, 자, 이멜다 픽, 도구로 픽, 클라렛, 그 다음에 자댕. 이거 개인적으로 이 자댕, 그러니까 후공에서 자댕을 준 거는 조금 나쁘다고 봅니다. 웬만하면 주지 않는 게 좋고요. 일단 캐릭터 픽업 자체는 왼쪽 분은 기동력 좋은 캐릭터들 3명을 뽑았기 때문에 서로 픽업이 괜찮았고, 오른쪽 분 이제 또 리코리스가 또 어울리는 캐릭터는 아니다 보니까 조합 자체는 왼쪽 분이 좀 좋아 보였는데 아이리스를 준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래서 레온이 여기서 초절을 쓰는 걸 보고 이제 오른쪽 분이 이제 잘 쟀습니다. 자, 오지마 각성, 오지마 직선 광역기 이제 바닥을 깔아놓고요. 채찍을 주기 전에 바로 자댕. 그러니까 이 자댕의 변수가 생각보다 거슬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밴을 하는 게, 밴을 했으면 왼쪽 분이 먼저 공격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게 자댕 플러스 페라키아 콤보를 맞고 레온이 좀 아쉽게 아무것도 못하고 죽고 맙니다.
好きなだけ あがきなさい。
자리 바꾸고 평타 쳐서 잡고, 자, 서로 도구로 오고 준비하고요. 왼쪽 분이 먼저 120%를 써서 페라키아를 잡아서 레온 복수는 성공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머지 캐릭터들, 그러니까 클라렛이 먼저 날라가서 이제 뭐 젤다를 자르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천티 도구로한테 터졌고요. 레온을 잃은 게 아무래도 좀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왼쪽 분이. 자, 이제 현타 오고요. 도구로. 여기서 이번 턴에 이제 도구로가 주구라가 물이 빠지니까 그때 딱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일단 왼쪽 분은 어쩔 수 없이 도구로 각성기를 썼고요. 그리고 좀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가장 놀랐던 거는 일단 버프 자체는 없었고요. 주구라한테 뭐 버프가 없는 상태였고, 하지만 물 플러스 최옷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거를 고를 하는 걸 보고 놀랐습니다. 자, 이거는 공격 모션을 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로가 120% 각성기. 이게 킬각이 깔끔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교환 싸움에서 오른쪽 분의 그러니까 의도대로 딱 된 것 같습니다. 클라렛이 이제 도구로한테 이연 공격을 해서 잡으려고 하지만 저는 이게 이제 클라렛도 죽을 가능성이 높았는데 꽃모자 덕분에 체력이 좀 차면서 진짜 겨우 러브샷이 안 뜨고 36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젤다가 마무리를 하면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왼쪽 분이 남은 캐릭터 도구로는 뭐 할 게 없죠. 왜냐면은 도구로 자체가 이제 120%가 6턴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리코리스 이제가 오면서 성직자 리코리스가 이제 각성기나 뭐 광역기를 쓰게 되면 당연히 마족 도구로는 죽을 가능성이 100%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리코리스 각성기가 나오면서 경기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서로 이제 쌍 도구로가 있는 게 좀 놀라운 경기였고요. 이번 시즌5 256강에서 P조, 그러니까 마지막 조에 도구로를 로스터에 넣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그래도 경기 자체가 좀 빨리 끝나서 재밌었던 경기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